나의 가슴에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
하나만 붙여주세요.
아, 국정 안정.
선생님, 그 국정 안정 해주셨는데, 선생님께서 이제 마음에, 아, 그래도 이 사람이 돼야 국정이 안정될 것 같다.
예.
그런 사람 한 분 있을까요?
지금 이재명 후보 말고는 아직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
선생님, 그러면 가장 뭐 신뢰하고 지지하는 후보가 맞으세요?
저는 솔직히 보수입니다. 정통 보수고 완전 이제 골수 보수인데 그래도 지금 국민의힘이 너무 정치를 못하고 있는 상태라
예. 네.
아,
너무 정당 싸움만 하고 민생을 돌보지 않는 것 같다.
음.
그리고 이제 탄핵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좀 문제가 있었고
네.
장흥인데.
원래는 고향은 부산이
네. 네.
광주에서 산지 지금 거의 20년이 넘어가지고.
예? 어?
어디요?
광주요, 광주.
근데 골수 보수라고 하셨는데, 광주에 20년 사시면서 그럼 투표는 좀 그렇게 하셨어요?
네. 아, 그럼요. 저는 국힘당 당원도 했었고,
음.
아, 관심이 많으셨네요.
그죠. 이제 TK라는
네.
그 뿌리를 못 버려가지고 보수를 많이 좀 응원을 했는데 좀 실망을 많이 했죠, 요번에.
네. 네. 음.
탄핵을 시키는 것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상관분들께서 이렇게 당을 이끌어 가시는 분들이 한동훈 대표 할 때부터 뭔가 좀 이거 조금 이상한 정당 싸움으로 자꾸 정책을 가지고 싸워야 되는데 당을 가지고 아, 우리가 표를 더 갖고 가야 돼, 우리가 더 갖고 가야 돼, 이 싸움을 하고 있으니까 좀 뭔가 좀 아쉽다.
딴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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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선생님.
저도 진짜 같은 마음이거든요.
네.
진짜 국민의힘 하는 거 보면 마음이 너무 아파요.
아직은 지금 그 두 분에서 솔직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저도 계속 공부를 하고 아, 이분한테 어떤 정책이 있는지 들어보고.
네. 아.
진정한 보수고 관심도 많으신 분으로서 국민의힘과 또 차기 대선 후보, 보수 후보에게 또 당부의 말씀을 한마디 남겨주시면,
네. 네. 지금 이제 세상에 아무래도 정부는 미워하고 나라를 사랑하지 않는 그런 시대가 와버려가지고 젊은 세대가 많이 정치에 참여한다고 표를 얻기 위해서 힘을 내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수는 보수답게, 그리고 당원들은 또 당원답게 뒤에서 묵묵히 응원하고, 빨간색은 그냥 뼛속부터 빨간색으로 그냥 열심히 한번 응원하고 부러져도 다시 그냥 끝까지 응원하는 게 보수 아닌가, 그런 생각.
정말 선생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듯이 현명한 선택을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